아 근데 미국에서 이번에 그냥 눌러 살라고 크크크 이러면서 이제 장난으로 보낸 거야 어나 친구 도와주러 왔는데 그냥 친구 만나러 왔는데 친구 어디 사는데? 어디지? 이런 거 거짓말하면 은너 영영 추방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무섭게 하다 보니까 막 이제 얘기가 꼬일 수도 있죠 또이 상황에서는 본인의 SNS는 물론이고 이메일, 소지품까지 검사가 되는데 안녕하세요, 연휴 이민의 김혜옥 변호사입니다. 오늘 영상은 미국 입국 심사 시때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답변 세 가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. 미국 비자만 받았다고 다 끝이 아닙니다. 미국 공항에서 입국 심사 굉장히 중요한데요. 오늘 영상은 실제로 입국 거절된 케이스를 기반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주 꿀팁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유형은 눌러 살것 같아 유형인데요. 이 유형은 이제 입국 심사관의 생각을 할때 아, 이 사람이 왠지 미국에서 눌러 앉을 것 같다. 그냥 그 기간만 단기 체류만 하면서 여행이나 방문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이민의 의도를 가지고 그냥 불법적으로 그냥 눌러 앉을 것 같은 그런 유형이에요. 그래서 이런 유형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스타나 비원비투 비자를 가지고 미국에 굉장히 자주 방문을 한 경우, 아니면 이스타 90일 체류, 또 비원비투 180일 체류, 이러한 그 체류의 허가 기간을 끝까지 채워서 미국에서 여러 번. 이렇게 장기 체류를 했던 분들 중에 이런 입국 심사관들이 좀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 특히 이런 기록이 있는 20대, 30대 여성분들은 주요 타겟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자주 미국을 방문했다거나 아니면은 미국의 어, 같은 도시에 계속해서 방문을 하는 경우에 이런 여성들이 그런 방문에 대한 답변을 조금 불분명하게 하거나 아니면 그냥 나 친구 만나러 왔다. 남자친구 만나러 왔다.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면 입국심사관이 의심을 하고 굉장히 꼬치꼬치 질문을 물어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그 체류 주소와 방문 목적과 그 다음에 어떤 그 여행 계획, 분명한 여행 계획이 좀 보여져야 되고 영사한테 말을 하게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어떤 분명한 계획이 조금 밝혀지지 않는 경우에는 영사가 SNS를 검열할 수 있어요. 또 소지품을 검열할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실제 케이스가 어떤 게 있었냐면요. 어떤 여성이 20대 여성이 미국을 한두 번 정도 방문을 했었던 기록이 있던 분이에요. 근데 그런 분이 미국의 입국 심사관한테 나 그냥 친구 만나러 왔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미국 심사관이 아무래도 20, 30대 주요 타겟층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질문을 하게 된 거죠. 근데 거기에 대해서 뭐 친구 집에서 머문다고 하는데 집주소도 좀 정확하게 모르고, 그 다음에 여행을 한다고 하는데 정확하게 무슨 여행을 어디를 할지 계획도 안 잡혀 있다 보니까 의심을 하게 돼서 그 여성분의 소지품이랑 SNS를 검열하게 됐어요. 그래서 SNS는 쉽게 생각하면 뭐 페이스북 뭐 구글, 지메일 아니면은 뭐 인스타그램을 많이 보는데 한국 사람의 경우 카톡도 봅니다. 그래서 카톡에 이 친구가 뭐라고 친구한테 남겼냐면 카톡. 나 이제 미국 간다. 이러면서 어, 나 근데 미국에서 이번에 그냥 둘러 살라고 뭐, 크크크 이러면서 이제 장난으로 보낸 거예요. 근데 그게 실제 의도인지 어쩐지는 뭐 상관없이 그렇게 보냈어요. 그런데 공항에서 한국말로 된 카톡 못 읽을 것 같으세요? 혹시? 아닙니다. 공항에 한국말을 할줄 아는 분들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대동하고 와서 실제로 그 내용을 이제 해석이 되면서 입국심사관이 딱 걸렸어. 한 거죠. 그래서 실제 어, 장난이라고 아무리 뭐 표현을 해도 그런 식으로 SNS에 그런 표현이 있다 보니까 눌러 살것 같은 유형으로 되면서 실제로 입국이 거절됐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, 입국하실 때, 미국 입국하실 때 카톡이라든지 SNS 정리하셔야 되고요. 답변 굉장히 분명하게 하셔야 됩니다. 특히 미국 잦은 방문, 장기 체류 하셨던 분들은 이 부분 꼭 유의하셔야 됩니다. 네, 이 유형에서 답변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곤란해요. 영상, 어, 입국 심사관이 왜 왔니? 라고 물어보는데 그냥 친구 만나러 왔는데, 친구 어디 사는데, 어디지? 이런 거. 아니면, 여행 어디 할 건데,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골라, 이런 식으로 좀 몰라 하고, 뭐 여행에 구체적인 계획이 없을 때 의심받게 됩니다. 네, 두 번째 유형은 불법 취업형인데요. 불법 취업형은 불법 취업을 할 사람으로 의심이 되는 사례예요. 그래서 여기에 대표적인 유형은 또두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 유형은 그냥 불법 취업형, 불법을, 불법으로 취업을 할것 같은 형이고, 두 번째는 더 심각한 성매매, 매춘 알선이라든지 성매매 하시려는 분으로 의심되는 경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좀 기본적인 불법 취업형 케이스를 먼저 실제 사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어떤 남성분이 20대 남성분이 캘리포니아로 미국에 입국하시면서 입국심사를 좀 잘못하신 케이스예요 그래서 본인 생각에는 이제 합리적인 그런 사유라고 해서 말, 얘기를 한 건데 어, 미국의 외환 니 그러면 좋은 기회 있으면 인터뷰도 보고 하려고 왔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입국심사관이 당황하면서 좀, 이렇게, 추궁을 하게 되는 거죠. 너 한국에서 뭐해? 한국에서 일을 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있어? 왜 회사를 벌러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추궁을 하다 보니까 말이 꼬이는 경우가 상당히 있어요. 그리고 또 이런 2차적인 이런 심사는 보통 세컨더리 룸이라고 하는 대로 옮겨져서 하는데 굉장히 분위기가 고압적이에요. 그리고 거기서 뭐 거짓말하면 은너 영영 추방될 거야. 막 이런 식으로 무섭게 하다 보니까 막 이제 얘기가 꼬일 수도 있죠. 또이 상황에서는 본인의 SNS는 물론이고, 이메일, 소지품까지도 검사가 되는데, 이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Gmail에도 막 그런 HR에 컨택했던 내용들도 막 나오고, 그 다음에 책가방에서 뭐, 레즈메, 그러니까 이력서를 포함해서 뭐, 증명사진부터 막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의심을 받게 돼서 실제로 입국이 거절된 사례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은 성매매, 알선 혹은 성매매를 하시려는 분으로 의심이 되는 경우인데요. 특히 20대, 30대 여성들, 혹은 막 명품 백이라든지 어떤 명품으로 조금 많이 이렇게 시장을 하신 여성분들이 타겟이 될 수가 있어요. 특히 LA 공항에서 좀 많은 이런 케이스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입국 심사관이 너 여기 왜 왔니? 물어보는데 또 불분명하게 어, 그냥 뭐 친구 도와주러 왔어. 아니면, 뭐, 친구랑 같이 조금 뭐, 뭐, 친구 일하는데 나 거기 구경 왔어. 이렇게 하시면 곤란해요. 그래서 만약에 그 친구의 뭐, 일하는 곳이 술집이다? 네, 그러면 그냥 성매매, 성매춘으로 빠지게 됩니다. 그리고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여성분, 동행자랑 굉장히 미국에 잦은 입국이 있으신 경우에는 또 이상하게 성매매 알선, 포주로 찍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LA 공항에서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절대 불법 취업형으로 찍히기, 찍히지 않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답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, 나 친구 도와주러 왔는데 아, 우리 사촌이 일을 해서 나 거기 잠깐 구경 왔어. 그냥 잠깐 알바해 주려고 그냥 무급으로 도와줄 거야. 이런 답변. 또는 나 그냥 예전에 술집에서 알바한 적 있어. 이런 답변 혹은 회사에서 어 그냥 구경할 거야 회사 한번 컨택해서 뭐 면접 보면 좋고 이런 식의 내용은 본인은 합리적이라 생각할지 모르지만 굉장히 위험한 답변입니다. 네 마지막 세 번째 유형입니다. 세 번째 유형은 나 몰라라 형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경우가 실제로 좀 있어요. 그래서 어떤 경우냐면 입국 심사관이 여기 왜 왔니 이러면 그냥 어, 나 와이프 따라 왔는데? 아니면뭐 그냥 오자고 해서 왔어? 아니면 뭐 영사가 뭐 어디서 체류할 거니 이러면 어, 잘 모르겠는데 의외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체류 기간은 어그 일주일이던가 이제 뭐 이런 식으로. 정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입국 심사관 입국이 별 문제가 안될 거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에 방문 목적과 의도가 분명치 않다고 판단을 해서 입국이 거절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불분명하게 답변하는 거 굉장히 위험합니다. 그래서 방문 기관, 방문 체류 장소, 목적 분명하게 하셔서 꼭 답, 어, 인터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미국 입국 심사하실 때 그냥 심플하게 말씀하시면 돼요. 이스타나 비원비도 같이 관광이나 출장으로 오시는 경우에는 그냥 방문 왔다, 어 여행 왔다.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고요. 출장 시에는 출장하러 왔다, 업무 보러 왔다 말씀하시면 돼요. 그래서 딱그 정확한 기간과 체류 장소 말씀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미국에서 어, 한국에서 뭐 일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재직 증명서 같은 거는 소지품으로 가져간다기보다는 뭐 핸드폰 사진이라든지 뭐 이메일 같은 거 일단 저장을 해두셔서 혹시나 모를 경우를 대비해서 나 이렇게 한국에서 이, 뭐, 이렇게 일하는 사람이야. 절대 미국에서 뭐 불법 취업하거나 눌러 살 그런 게 아니야. 라고 보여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, 어, 미국 입국 심사 안전하게 하시면 되고요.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또 업데이트 되는 뉴스와 최신 내용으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